대서양을 횡단한 어느 소년에게 기자들이 질문했습니다. 아, 무엇이 가장 힘들었니? 아, 풍랑이 가장 힘들었니? 이 거센 풍랑으로 힘들지 않았니? 아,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이 상어들 때문에 두렵진 않았니? 배고픔 때문에 힘들진 않았니? 기상악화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 않았니? 아, 여러 기자, 기자들이 여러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이때 소년이 말합니다. 그런 것은 그다지 힘들지 않았습니다. 제가 힘들었던 것은 외로움입니다. 어, 여러분, 인간이 가장 힘든 것은 그 무엇보다도 외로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를 지어주신 것이죠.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이 보시기 좋았지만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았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 여러분, 어, 욥이 고난당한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자녀를 잃고 건강을 잃고 재물을 잃고 또 친구들이 비난하는 것들, 어, 이 모든 것들이 어, 욥이 당한 고난이라 생각하는데, 물론 이것도 엄청난 고난과 환난입니다. 하지만 욥에게는 또 다른 더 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에 홀려 버려진 것 같은 철저한 외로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형제들도 다 멀리 떠났다. 욥을 아는 모든 사람들이 낯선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아, 여러분, 아, 잠언 십구 장 칠 절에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욥이 얼마나 여러분 그 부자였는데 가난해졌습니까? 가난하면 형제들도 미워한대요. 그리고 어, 친구들이 따라가며 말해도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가난할 뿐만 아니라 병들었고 이렇게 큰 환난을 당하였으니 어, 얼마나 또 많은 사람들이 외면을 했겠습니까? 철저하게 욥은 외로워졌던 것입니다. 어, 친구가 멀리하는 것보다도 여러분 또 가족 형제들이 가까이 하는 것은 이건 더 깊은 고통이고 어, 외로움인 것입니다.
아, 나를 아는 사람들이 낯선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 이렇게 환난을 겪고 병들고 가난해지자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 예전에 봤던 모습이 아니에요. 욥이 그렇게 부자였고 힘있고 어, 모든 것을 이렇게 누리었을 때는 사람들이 얼마나 욥을 대했을 때 따뜻하게 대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하지만 이제 모든 걸 잃어버린 욥에게는 너무나 이렇게 어찌 보면 좀 차갑고 매몰차게 냉랭하게 대하는 거예요. 이건 욥이 예전에는 전혀 경험했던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낯선 사람들의 행동에 욥이 당황하며 얼마나 또 고통을 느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아멘. 친척도 욥을 버리고 가까운 친지들도 욥을 잊어버리고, 참 욥은 너무나 외로워진 것이죠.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겠구나. 아멘. 심지어 집에 있는 여종들까지도 예, 어, 정말 낯선 사람으로 대하고 불러도 대답도 안 해요. 얼마나 이게 참 무시하고 욥을 함부로 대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정말 예전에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이에요. 자, 사람이 가진 것을 잃어버렸을 때 얼마나 이렇게 또 무시당하고 철저하게 외면당하는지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어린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아멘. 아내도 숨결을 싫어해. 이게 참 웬만하면 이렇게까지 싫어하지 않을 텐데 숨결조차 싫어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됐어요. 여러분, 때로 남편과 아내 싫다도 숨결이 싫지는 않잖아요. 아, 숨결도 싫어요? 참, 이게 아내가 욥의 숨결, 왜 살아있냐 이거죠. 왜, 왜 숨쉬냐. 이게 참 너무 어, 심하게 외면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아멘. 이 동네 어린아이들까지도 욥을 업신여기고 조롱합니다. 이 동네 지나가면은 이 아이들이 아, 막 가난뱅이다, 저렇게 어, 뭐 또 병들었다, 막 이렇게 그것을 막 이렇게 안 좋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롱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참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아멘. 아, 이렇게 여러분 어려움을 당했으면 좀 위해주는 말을 해야 되지 않, 위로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까운 친구들조차도 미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원수가 돼버린 거예요. 야, 완전히 욥을 정말 조롱하고 업신여기고 함부로 대하고 미워하고 멀리하고 외국인처럼 대하고, 그러니까 욥은 모든 사람에게 철저하게 외면당하는 그런 고통과 외로움을 철저하게 겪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은 이 세상에서 철저히 버려진 것 같은 외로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성경 인물들도 보면은 이 외로움에 겪게 하세요. 모두가 왜 이렇게 외면하고 모두가 이렇게 내버린 것 같은 이런 철저한 외로움 속에 거하게 하시는가? 하나님만 남도록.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할 대상이구나 철저히 깨닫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일 장 구 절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형 선고받은, 선고받은 것 같은 이 고난과 환난을 왜 겪게 하시는가? 하나님만 의지하라. 세상에 대한 철저한 절망을 경험하도록, 주변 사람들에 대한 철저한 절망을 경험하도록, 가장 믿었던 사람들에게도 배반당함을 통해서 아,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구나, 사랑할 대상이구나, 하나님밖에 없구나, 사람에 대해 절망함을 통하여 의지할 대상이 아닌 정말 사랑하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함을 깨닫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도록, 사람들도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도록 그걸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에 대해 절망함으로 이 세상은 내가 의지할 곳이 없다, 마음 둘 곳이 없다, 하나님 외에는 안식처가 없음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야곱도 하나님이 집을 떠나서 라반의 삼촌 라반의 집에서 거하게 하시는, 어찌 보면 정말 집 떠나 외로움을 겪게 하셨어요. 요셉도 가정과 집을 떠나서 철저하게 애굽에 홀로 버려진 것 같은 상황에 처하게 하셨습니다. 모세도 애굽의 그 왕위 자리에서 내려와서 여러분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간 철저하게 하나님 외로움 속에 두셨습니다. 다윗도 십여 년간 쫓김을 당하면서 얼마나 외로움 가운데 철저하게 홀로 된 삶을 살, 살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쓰신 사람들 다 보면은 깊은 외로움의 시간을 갖게 하셨습니다. 깊은 외로움을 통해 깊은 기도를 배우게 하시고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신기한 게요, 우리가 세상에서 철저하게 외로워질수록, 사람들로부터 철저하게 외로워질수록 하나님과 깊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세상과 사람들로부터의 이런 버려진 것 같은 이런 외로움들, 성경에 하나님께 쓰신 분들 가운데 안 경험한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깊은 외로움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바라보며 기도하십시오. 깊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십시오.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님, 우리가 외로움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동네 사람들이 핍박하여 낭떠러지까지 끌려가서 여러분 죽임당할 뻔하지 않았습니까? 가족들도 예수 미쳤다고 외면하였습니다. 형제들도 비난하였습니다. 심지어 나중에 제자들까지 예수님을 다 떠나버리는 그런 철저한 외로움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뿐입니까? 십자가에서 철저하게 하나님께 버려지는 듯한 그런 고난을 예수님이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하여 어찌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것은 정말 철저하게 버려지는 그런 고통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외로움을 욥은 어떻게 고-, 극복하였습니까? 첫째로 욥은 아내와 다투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이때 욥이 아내의 말에 동조하면서 맞장구 치지 않았어요. 욥은 감사의 말하였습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여러분, 욥은 감사함으로 극복해 나갔습니다. 원망 불평할수록 이 세상과 나는 단절됩니다. 원망 불평하면 사람과도 단절됩니다. 원망 불평하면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선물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 찬양할 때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또 모든 것과 가까워 친밀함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원망 불평해 보세요. 사람에게 여러분 멀어지게 되고요, 낯설게 되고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지는지 모릅니다. 감사할 때 모든 것이 축복으로 다가오고 친밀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감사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이런 외로움 가운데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드러냅니다. 엘리야가 절망에 빠져서 로뎀 나무 아래서 여호와의 나를 죽여달라고 고백하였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했을 때 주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너만 혼자 있는 게 아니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칠천 명이 있다. 이 음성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엘리야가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혼자가 아닌 것입니다. 함께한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모르는 누군가의 기도, 기도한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우리와 함께한 이들이 많으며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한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뜻밖의 놀라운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엘리야는 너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이 있다. 이 음성 듣고 너무 놀랐을 것이에요. 왜? 자기만 혼자로 생각했거든요. 혼자가 아닌 것이죠. 여러분, 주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 놀라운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힘과 위로와 놀라운 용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 외로움 가운데 주의 음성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우리를 외면하고 주변 사람들과 가족까지도 우리를 외면한 듯한 이런 철저한 외로움을 겪을 때 주님, 주 앞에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그 음성을 듣고 힘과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